여기까지 할까요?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잠깐만, 저 또 찍어주세요.
아씨. 아니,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이씨.
제가 길 잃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포즈 좋고,
이왕이면 저도 찍어주시죠.
여기 찍을게요, 땅.
너무 가까이 찍, 그렇게 딱, 딱, 딱. 바람처럼 스쳐가는.
이 방에 들어가 드릴게요.
네. 이거 체크해야 돼요, 이거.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 방에. 아, 이거 안 움직이는 가짜죠? 하고 들어갔는데. 하고 들어가는데.
근데 갑자기 이따 치면 어떻게 되냐?
<laughs>
자, 찍어주세요.
에, 거기서 하면 재미없죠.
찍어, 그냥, 씨.
바로 눌러버리.
1, 2, 3.
찰칵! 액션 찰칵.
잠깐, 예, 찍혔습니까?
네.
자, 그럼 엔딩 여기서 찍죠. 일로 와요. 제 옆으로 와요. 자, 이 맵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마인크래프트 맵 다운이라고 치시면 한 두 번째가 세 번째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모양으로. 그리고 그거에 들어가시고, 맨 첫 번째 거 누르시면 이 쥬라기 월드가, 쥬라기 공원이죠. 쥬라기 공원이 나옵니다.
월드예요.
쥬라기 공원이에요.
월드라고 되어 있던데, 영화에서.
쥬라기 공원이에요. 닥쳐요. 자, 쥬라기 공원이,
월드야.
어쨌든 간에. 쥬라기 공원, 맵, 마인크래프트를 재현한 쥬라기 맵을 봤는데요. 아, 정말 대단했습니다. 예, 만든 외국인 분도 되게 수고하셨고요. 이 맵은 아직 완성된 게 아닙니다. 완성된 게 나오면 아주 멋진, 완성되고 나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개 좋았어. 개 좋았어. 야!